너 갚아주면 오빠랑 약속해. 진짜 바로 안 주는 거야. 바로. 이제 룸사롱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떤 걸로 이제 공사를 많이 치냐면, 첫 번째가 제일 많이 쓰는 게 대학교 등록금. 대학교 등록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손님이 야, 너 왜 이렇게 이뻐? 별빛 항미 이래. 그러면 오빠 너무 감사합니다 막 이래. 그럼 야, 항미야, 응? 오빠는 너를 사랑해. 응? 오빠는 사실 이렇게 아가씨들이랑 연애하는 거를 안 좋아해. 응? 근데 너는 이상하단 말이야. 응? 너는 이상하게 이상해 정말. 넌 매력 있어. 내가 인정하는 아가씨는 제일 최고인 아가씨, 알았지? 이러면 오빠 고마워 막 이래. 그러면은 근데 너는 무슨 일 때문에 그냥 응? 이런데 출근해갖고 돈 버는 거야? 이래. 그러면은 오빠 그게 아니라 나 사실 대학교 등록금 때문에 다니는 거거든. 이러면 아, 대학교 다녔어? 대학교 어디 다녀? 이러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대학교 이름을 얘기해. 근데 이 수법도 하도 많이 써먹어갖고 옛날 설자 때는 아가씨도 어설플 때가 있잖아. 이 아가씨도 너 어디 대학교 나왔어? 이러면 S대 막 요지랄해. 그럼 말이 안 되잖아. 그러면 너 S대 무슨 과인데? 이러면 뭐 대학교 문턱도 안 가봤으니까 뭐 씨발 뭐 대학교에 무슨 과가 있는지도 몰라. 제일 많이 들어본 거야. 나 경영학과 없다. 이러면은 오, S대 경영학과가 있어? 이러면은 없나? 막 속마음으로 생각해. 없나? 있어 오빠. 몇 학번이야? 이러면 몇 학번이 뭔지도 몰라. 몇 학번이긴 얘기하고 싶지 않아. 그냥 그래. 난 내 정보 같은 거 알려주고 싶지 않아 오빠. 이러면 뭐 그렇구나. 막 설자 때는 막 이래. 근데 이제는 아가씨들이랑 다 공유를 했어. 몇 학번으로 얘기해야지 좋은 거고, 그리고 무슨 대학교 정도가 얘기하는 게 딱 적당하고, 이제 뭐 어느 정도가 딱 적당해. 그러면은 너 어디 대학교인데? 이러면은 오빠 저 뭐 딱 상위권도 아니고 최상위도 아니고 상위도 아니고 상위 밑에 있는 정도의 학교야. 오빠 저 무슨 무슨 대학교에 학두대예요. 이러면은 오, 너 공부 좀 했구나. 이러면은 그건 아니고 그냥 남들 하는 만큼 했지. 이러면 오, 그렇구나. 근데 등록금이 얼만데? 이래. 그러면은 왜 오빠가 내주려고요? 이러면 얼만지나 들어보자. 어? 이러면 많이 되지도 않아요. 그냥 이 아가씨는 속으로 생각하고 있어. 이 새끼가 해준다는 거 보면은 해줄 의향은 있는데 많이 부르면 바로 바로 뺄 것 같고 적당히 얘기하면은 오빠 한 450만 원밖에 없어요.
이래. 그럼 아, 나머지는 네가 다 갚은 거고 이러면
그냥 빚내서 열심히 갚고 있죠. 뭐 집에서 맨날 라면 먹고 삼각김밥 같은 거 먹으면서 그냥 갚으니까 450만 원 정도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이러면 너 여기서 돈 많이 벌잖아.
오빠 그것도 옛날 말이에요. 옛날 아가씨들이나 돈 많이 벌었지. 요새 아가씨는 그렇게 벌지도 못해. 나 한 달에 300도 못 벌어요, 오빠.
그러면 아, 여기서 일하는데 300밖에 못 벌어? 이러면
그럼 오빠, 아우, 난 그냥 좋은 남자 만나갖고 사실 그냥 남자친구 뭐 출근할 때 뭐 아침밥 해주고 그냥 퇴근하고 그냥 옷 다림질 해주고 그런 거 좋아요.
이러면 이제 이 남자도 이제 환상에 빠져. 아, 학미를 잘해주거나 이러면 나랑 이제 뭐 이제 두 번째 집을 내가 몰래 차려줘서 거기서 뭐 제2의 신혼생활을 하면 되겠구나. 이러면 야, 학미야 이래. 그러면 오빠가 등록금 갚아준다 이래.
네 오빠 이러면
그러면
오빠 그거 450만 원이나 되는데 괜찮아요?
속마음으로
개새끼야 1,000만 원 갚아줘 씹새끼야 이래도
그냥 겉으로는
오빠 450만 원인데 큰 돈인데 괜찮으세요?
이래. 그러면은 450만 원 정도는 오빠가 해줄 수 있어. 해줄게. 응, 이러면
오빠 언제 해주실 건데요? 이러면
너 그 대신 나랑 약속이 있어. 이러면
뭔데요 오빠? 이러면
450만 원 갚아주는 대신 오빠랑 사귀어야 돼. 알았지? 이래. 그러면
오빠 저는 사실 여기 가게 출근하는 거 너무 소름 끼치고 싫어요. 저는 사실 정말 등록금만 내면은 다 털어버리고 저는 사실 다 갚으면 저는 그냥 멀쩡하게 살고 싶어요, 오빠.
이러면 응, 알았어. 450만 원 갚아줄게. 내일 만나자. 이러면
내일 만나자고요? 그럼 현금으로 주실게요? 이러면
아니, 일단은 만나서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내일 나와. 이러면 아, 오빠 술 안 취했을 때 해줄게. 이러면 속마음으로
아, 씨발 새끼 그냥 계좌로 보내주면 되지 왜 안 해주고 지랄이야. 알았어요 오빠
이러고 다음날 되면은 그 남자는 그걸 진짜 기억하고 있어. 아무리 술 취해도. 보통 같이 자, 그날. 보통 그날 같이 호텔에서 자고 일어나면 이제 학미가 먼저 얘기해.
오빠 그 혹시 어제 등록금 450만 원 정도 진짜 해주실 거예요? 오빠 부담되면은 부탁 안 하고. 이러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빠는 약속을 지키니까 해줄게. 계좌번호 불러봐. 이러면 나이 존나 늙어갖고 핸드폰으로 이체하는 것도 몰라.
알았어요.
은행 가서 카드 넣고 계좌 불러봐.
오빠 카카오뱅크 3333 이러면
3333 이러면 01 이러면
01 1 1 2 3 4 5 6 7 8 9
1 2 3 4 5 6 7 8 9. 이런 본명 뜨잖아. 야, 강학순이 누구야? 이러면
오빠 내 본명이에요.
이래. 그러면 너 본명 강학순이야? 이러면
가게 이름 때문에 그냥 강학미로 하는 거고요, 오빠. 제 본명은 강학순이에요. 이러면
아, 본명이 강학순이었구나. 이체. 이러면은 이제 학미가
띠리 와. 이러면은
입금 450만원, 뭐 강덕배 이러면
어머, 덕배 오빠 450만 원 너무 고마워요.
이래. 그러면은 야, 이거 내고 건전하게 살아. 응? 알았지? 아가씨는 언제까지 할 거야? 이러면
오빠 그래도 저 가게 언니들이랑 의리도 있고 사실 가족처럼 지냈거든요. 언니들이랑 작별 인사는 하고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만 일하고 그만둘게요.
이래. 그러면은 그래, 그만 나와 이래. 그러면은 이제 학미는 그만둘 줄 알았는데 학미가 한 2주째 계속 출근을 해. 그러다가 손님이 이제 빡 돌아. 야, 너 저번 날에 오빠가 450만원 대학 등록금 내준다고 했을 때 그만둔다고 했잖아. 왜 계속 여기 출근해? 이러면
그게 아니라 오빠, 제가 사실은 오빠한테 솔직하게 얘기를 안 했는데요. 대학 등록금 받고 저도 이제 멀쩡한 일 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방 잡을 돈이 없어요.
이래. 그러면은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아니라 여기 가게 빚으로 제가 방을 잡아놓은 거거든요. 여기 사실 아가씨들 일하는 거 제가 보증금 잡느라 2천만 원 땡겼거든요, 오빠. 그런데 사실은 건전한 방 잡고 나가서 일하려면 마담 언니한테 2천만 원 갚아줘야 되는데, 어머, 오빠 손님한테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비밀로 해주세요. 알았죠?
오오오, 계속 얘기해봐.
아, 그래갖고 저도 솔직히 말해갖고 그냥 그 아는 언니가 네일 아트샵에서 사장인데 제가 그 밑에서 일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 보증금 값은 마담 언니한테 갚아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제가 그냥 보증금 그냥 100만 원짜리 방이라도 들어갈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못 나갈 것 같아요. 오빠 이 얘기를 사실 말씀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이러면서 거짓된 눈물을 한번 흘려요.
제가 일단은 등록금이 너무 급해서
막 이래. 그럼 막 남자는 이제 이제 조용히 담배를 펴 옆에서. 그리고 자작해. 술 따라달라는 소리도 안 해. 그러면 그게 얼만데? 이러면
오빠, 저 오빠한테 갚아달라고 하려고 말한 거 아니에요.
얼만데?
2천만 원이요.
너 갚아주면 오빠랑 약속해. 진짜 바로 관두는 거야. 바로 의리고 나발이고 없어. 이러면은
네 오빠.
그리고 오빠가 방 잡아줄 테니까 오빠도 들락날락 할 거야. 알았어? 이러면
네 오빠.
그러면 오빠가 2천만 원 보내줄 테니까 이거 얼른 갚아버리고 내일 마담언니한테 얘기하고 그만둬. 알았어? 이래. 그리고 벨 눌러봐. 이러면
네 오빠.
이러면 눌러봐! 이래. 이러면 이러고 띵동 눌러.
네.
그럼 마담이 들어와. 이러면은
오빠.
이제 마담 들어와.
오빠 왜 불러?
이래. 그러면은 학미 내일부터 여기 안 나올 거야. 이러면
왜 오빠? 학미 없으면 안 돼.
이러면 학미 나랑 만날 거야. 사귀기로 했어. 알았지? 이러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러면 아니 언니 그냥 오빠가 저랑 성격도 잘 맞고 학미 나와봐.
이러고 학미 데리고 나가. 그러면은 복도에서 얘기해.
얘 적당히 해 씨발. 너 얼마 뜯게? 이러면 아 오빠 그게 아니라 언니 오빠는 그냥 200만 원 달라 그랬는데 사귀자고 하길래 저 집에 돈이 급해갖고 그냥 그것만 받을까 지금 생각 중인데 언니한테 50 정도 드릴게요. 이러면 얼마 하실 건데? 이러면 언니 저 한 3주? 3주만 쉴게요. 아씨 맛이 없는데. 알았어. 응. 50만 원 보내주기다. 이러면 아 알았어요 언니. 들어가. 응. 이러면 고마워 언니. 이러고 들어간 다음에 다시 씨발 처절쇼. 오빠 언니랑 얘기 잘 끝냈어요.
이러면 알았어. 응. 잠깐 나와봐. 이러고 이제 학미 데리고 나가. 그런 다음에 ATM 기계로 그 카드 넣어갖고 이체해서 그날은 또 바로 보내줘. 2천만 원 바로 쏴줘. 그러면은 강학순 띠링 강덕배 2천만 원. 이러면 이제 학미는 이제 희열감을 느껴.
오빠 너무 고마워요. 이러면
빚 갚고 방 잡아. 이러면은 알겠어. 이러고 방 이제 학미는 이제부터 그때부터 어떻게 되냐. 보통 룸 다니는 애들 집이 어떻게 된 거냐면은 보증금이 보통 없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140에 140 약간 이런 집이 많아. 그러면은
오빠 내일 저 이사 가려고요. 근데 오빠 그 저 그 빚은 갚았는데 보증금 어떻게 하죠?
이러면은 남자 입장에서는 돈을 이미 투자를 했기 때문에 얘가 이제 돈을 투자했는데 떠나가면 내 돈 다 날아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오빠가 오빠 명의로 방 하나 잡아줄게. 어때? 이러면은
어, 알았어요. 괜찮아요, 오빠.
이러고 방을 잡아줘. 그 남자 명의로 이제 집을 잡아줘. 원룸 같은 오피스텔을 하나 잡아줘. 1000에 뭐 110짜리 하나 잡아줘. 그리고 이사 가는 척을 해. 이사 가는 척을 하는데 이제 남자가 잡아준 집으로 들어가는데 야, 너 짐은 다 어디 있어? 이러면
오빠, 나 풀옵션에서 살아서 옷밖에 없어요. 샴푸린스랑 저 옷밖에 없어요.
이래. 그러면은 아, 진짜? 이러면은 학미는 집을 안 뺐어. 애초부터 집 위치를 안 알려줬어. 집도 안 뺐고 그냥 그 오피스텔 살고 있는데 집을 뺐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아, 풀옵션 옷밖에 없어. 짐 없어도 좋다 야 이래. 그러면
어, 그럼요, 오빠. 어, 근데 오빠가 잡아준 집으로 살 생각하니까 두근거리는 거 있죠. 근데 요거, 오빠, 어, 근데 가구 사는데 돈 많이 들겠다.
이러면 남자가 그래. 가구 사고 싶은 거 골라놔. 비싼 거 말고 이래. 그러면은
어, 오빠 침대만 좀 비싼 거 사면 안 돼요?
이래. 그러면 어디 거? 이러면
뭐 에이스 침대 뭐 이런 거 사면 안 되나? 이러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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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래갖고 가구를 거의 한 1,000만 원어치 또 투자를 해. 옷 같은 거나 1,000만 원, 뭐 샴푸 린스도 다 새 걸로 사. 그리고 거기서 사는 거야. 거기서 한 이제 한 두 달 살아. 두 달 살고 이제 3주 정도 이제 가게 쉬었다가 3주 이후로부터는 집안에서 처박혀서 심심하니까 가게 나가갖고 언니들이랑 고스톱 치고 그냥 술 안 먹고 집에 들어와. 그러면은 이제 뭐 남자 가끔가다 방문했을 때 그냥 뭐 가끔가다 뭐 연애해주고 그러다가 이제 남자한테 통보를 해.
오빠,
이래. 그러면은 왜? 이래. 그러면은 이제 이 남자 손님을 끊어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끊어내는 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이 사람이 나한테 돈을 못 해줄 금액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그게 제일 뭐냐면
오빠, 나 근데 엄마가 도박을 해갖고 빚이 좀 생겼는데.
이러면 야! 너는 무슨 맨날 빚이 생겨! 이러면은
근데 어떡해요, 오빠. 내 잘못도 아닌데.
이때부터 그냥 싸가지가 없어져.
근데 어떡해요, 오빠. 내 잘못도 아닌데. 우리 엄마가 도박해갖고 빚 생긴 건데 내 잘못은 아니잖아요.
이래. 그러면은 얼만데? 이러면
2억 7천이요.
이러면 어? 이래.
2억 7천이요, 오빠.
이러면 야, 그런 얘기 하지도 말어. 나는 2억 7천 너한테 해주면 해줬지, 너한테 5천 해줬으면 해줬지, 더 이상 못 해준다. 이러면
근데 오빠가 못 해주는 것까지는 난 바라지도 않는데 나 그럼 가게 다시 출근할 수밖에 없어요.
이래. 그러면 너 지금 장난해! 나랑 지금 약속까지 다 해놓고 가게 출근 안 하기로 했잖아.
그럼 오빠가 도박비 갚아줄 수 있어요? 우리 엄마 도박비?
이렇게 막 실랑이를 해. 그러면 오빠 그 대신 나 가게에서 출근 다시 하는데 손님들한테 오빠처럼 사랑은 안 줄게요. 그냥 진짜 돈만 벌게. 2억 7천 금방 벌고 금방 간둘 테니까 오빠 나 믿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러면 하, 그래 알았다. 가게 출근하는데 그 대신 집에는 꼭 들어와야 돼. 알았어 오빠. 이러고 가게를 다시 출근하는 거야. 그럼 그 남자는 어떻게 되냐? 학미를 보려면 가게로 다시 가야 되잖아. 그럼 가게로 가면 어떻게 해야 돼? 술을 깔아야 돼. 그러면 다시 손님이 되는 거야. 애인이었다가. 뭔 말인지 알지? 그리고 이제 학미는 가끔가다 이제 집에 안 들어가는 거야. 그 남자가 해준 집에 안 들어가. 그러면은 야, 너 어제 집에 왜 안 들어왔어? 이러면 오빠 나 술 먹고 어제 가게에서 잠들어갖고 못 들어갔어요. 아니거든. 학미는 사실 자기 원래 집에 들어가서 그냥 강아지들이랑 같이 잤거든. 이러면 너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돼. 이러면 그럼 오빠 어떡해? 나 일하는데 오빠가 나 힘든지 어떻게 알아? 나 이렇게 힘들게 돈 버는데 오빠가 다 뭐 빚 갚아줄 수 있어? 이러면 계속 돈 얘기만 해. 뭔 말만 하면 오빠가 빚 갚아줄 수 있어요? 오빠가 도박빚 2억 갚아줄 수 있어? 우리 엄마 빚 오빠가 다 갚아줄 수 2억 7천 다 갚아줄 수 있어요? 남자 아무 말도 못해. 오빠가 돈 갚아줄 거 아니잖아. 남자가 먼저 떠나. 진절머리 나갖고 야, 돈 얘기할 거면 너 됐어. 너 진절머리니까 꺼져. 이러면 나도 그럴 생각이었어 오빠. 그만 만나면 돼. 다른 들이랑 놀아. 이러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뿔뿔이 흩어지는 거야. 이게 여자들 룸사롱 공사 방법. 공사 방법 많은데 그 중에 하나. 보통 이렇게 손님 끊어내고 뜯을 거 뜯어내고 이렇게 헤어지지.